전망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노이 시내가 한눈에 다 들어오네요. 네, 저희 거래처의 성장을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Xin chào!
Chào, chào đội Hàn Quốc.
안녕하세요. 저는 이수엑사켐 오 년차 고영빈 대리입니다. 저희 회사에 대해 잠깐 소개를 드리자면 드라마 미생을 보셨는지 모르겠지만 국내외 고객이 필요한 제품을 찾아서 전달해주는 그런 trading 회사고요. 다양한 석유화학 분야에 활용되고 있는 특수기능액인 디졸, 파라졸 및 고분자 제품의 필수 첨가제인 티디엠과 같은 독자적인 제품과 함께 국내외 여러 기업의 상품을 sourcing하여 필요한 고객에게 판매하는 chemical product 전문 trading 회사입니다. 제가 속해 있는 글로벌 영업팀은 해외 시장의 고객들을 발굴하여 국내외에서 sourcing한 석유화학 제품이나 정밀화학 제품을 판매하는 팀입니다. 시장 개발부터 구매, 판매, 고객사 관리까지 trading에 필요한 다양한 업무를 담당하고 있습니다. 모든 구성원이 맡은 제품에 대한 핵심 영업 담당자로서 영업 최전선에서 고객을 만나고 각 지역별 판매 전략 수립부터 해외 출장, 컨퍼런스 참석까지 무역업의 A부터 Z까지 책임지고 있습니다. 지금부터 그럼 저희 글로벌 영업팀 팀원들 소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제 옆자리에 있는 박영현 대리님부터 소개를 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기소개 한번 해주시죠.
아, 안녕하세요. 이수엑사켐 글로벌 영업팀 박영현 대리라고 합니다. 현재 일본이랑 호주 대상으로 석유화학 제품 영업하고 있습니다.
혹시 전공이 어떻게 되시죠?
네, 일본어 비트.
<laughs> 방금 했던 말 일본어로 한 번만.
はじめまして。こちら、이수엑사켐のグローバル営業チームのパンユンと申します。こちらは日本とホジとオーストラリア向けの石油化学製品としてソーシング及び営業活動をしております。
아, そうですか。
あありがとう。
ありがとう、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もう시키지 마세요. <laughs>
저희 베트남 출장을 같이 갈 윤성준 대리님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저는 글로벌 영업팀 윤성준 대리라고 합니다. 현재 이수화학에서 생산하고 있는 diaromatic solvent 해외 수출과 상품을 외부에서 sourcing해서 거래처들한테 판매하는 trading 업무하고 있습니다.
대리님은 전공이 어떤 건가요?
네. 중어중문학과입니다.
아, 중국어 한번 뽐내주세요.
你好，我是呃尹胜俊，我叫尹胜俊。呃，现在我在这个公司负责 diaromatic 溶剂的海外出口，然后从外部采购商品之后出口到海外各个市场。这就是我现在负责的业务。
이상입니다.
아, <laughs> 역시 글로벌 영업팀이다 보니까 일어 전문가 또 중국통 이렇게 또 다 계시는데요.
제가 뭘 하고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이제 엑사켐에 들어오게 될 뭐 신입사원에게 해주고 싶은 말이 있다면?
저는 개인적으로 해외 영업을 함에 있어서 좀 꼼꼼하신 분들이 와주셨으면 좋겠어요.
아,
아무래도 제품을 이제 트레이딩 할 때 구매서부터 판매, 매출 채권 회수까지 굉장히 프로세스가 다양한데 그것들을 다 이제 리스크 매니지먼트 할 수 있고 꼼꼼하게 챙길 수 있는 그런 좀 꼼꼼하신 분이 많이 지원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대리님도 조금 샤이하신 편인데 영업사원이라고 꼭 막 엄청 적극적이거나 활발할 필요가 있을까요?
뭐 꼭 그렇지만은 않은 것 같습니다. 그냥 자기가 하고 있는 일에 대해서 책임감을 가지고 또 적극적으로 하면은 어떤 성적이든지 다 잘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저도 동의하는 바입니다. 네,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저희 팀원은 중국인 직원도 함께 근무를 하고 있는데요. 짱이민 <laughs> 사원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아,
아, 예, 안녕하세요. 글로벌 영업팀 중국인 직원 장일명이라고 합니다.
어,
지금 그 화학 제품인 티디엠, 엠오엠, 엔디엠 중국 대만 지역으로 수출하는 업무를 하고 있습니다.
회사가 어떤 분위기에 대해 한번 얘기를 좀 해주세요.
아, 저는 외국인이지만 그 다들 그 선후배끼리 두루두루 잘 지내는 분위기이며 지금까지도 잘 적응하고 있습니다.
<laughs> 제가 시킨 거 아닙니다. <laughs> 네, 팀장님 소개를 못 드렸는데요. 팀장님은 현재 중국에 계시고요. <laughs> 다음 주에 이제 귀국을 하셔서 저희 팀을 맡아주실 예정입니다. 빨리 오세요, 팀장님. 일단 오전 업무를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전에는 주로 전날 저녁이나 주말에 밀린 메일들을 확인을 하는데요. 적게는 다섯 건에서 많게는 이삼십 건까지도 메일이 쌓여 있어 가지고요. 어, 메일이 많으면 많을수록 제 오전이 힘들어집니다. 메일 확인이 끝나면 이제 시황 체크를 하는데요. 국제적으로 발행되는 리포트다 보니 다 영어로 되어 있는데요. 어, 어려워 보이지만 여러분 역시 중요한 건 결국 숫자거든요. 숫자만 잘 <laughs> 확인하시면 됩니다. 가격이나 뭐 생산 상황들에 다 체크를 해서 이번 주는 제가 어떤 가격으로 어떤 방식으로 영업을 해야 될지 오전에 이렇게 생각을 하고는 합니다. 이제 이번 주에 베트남 출장이 예정되어 있어 가지고요. 출장 준비를 좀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근무한 지가 한 이 년 됐는데 처음으로 베트남 출장을 가게 됐습니다, 대리님.
아무래도 코로나 때문에 한 삼, 사 년 출장을 못 다녀가지고 대리님은 입사 몇 년 차에 출장 처음 가셨어요?
네. 전 회사에서는 그래도 거의 한 대리 때부터 출장을 다닐 수가 있었는데 엑사켐에 들어와서는 자기가 담당한 아이템에 대해서 의지만 있고 시장 개발을 원하면은 그냥 출장 가는 걸 되게 자유롭게 허락해주기 때문에 좀 그게 좀 다른 점 같아요.
음, 저희 신입사원도 이번에 독일 출장 보내줬잖아요.
그러니까요. 네.
네, 좋은 점인 것 같아요, 확실히.
맞아요.
네. 그래서 이번에도 베트남 출장 같이 가시는데 출발 비행기가 한 아침 아홉 시 정도에 하노이 갔다가 그리고 둘째 날에 하노이에서 호치민으로 국내선 타고 넘어가서 호치민에 한 삼 일 정도 있다가 이제 인천으로 다시 넘어오는 스케줄이거든요.
네. 네. 이번에 출장 사실 저희가 잡으면서 좀 중요하게 보시는 포인트가 있으셨는지.
저는 일단 이 시장 조사를 좀 중요하게 생각을 하고 있고요. 공장을 처음 가보는 거여가지고 저희가 판매만 했지 실제 공장을 방문한 적은 없는데 공장 방문해서 이제 어떻게 생산되는지 한번 지켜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네, 저희 여기 사장님도 원래 같이 가시는 일정으로 좀 중요한 출장이었잖아요. 저희 둘만 가게 돼가지고 좀 걱정이 되는데 대리님을 잘 따르겠습니다.
네.
리드를 잘 따르겠습니다.
또 사장님 바쁘신 사정이 있으셔가지고 같이 못 가게 됐고요.
그렇죠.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희 둘은 해야 될 일을 해야 되는 거니까 책임감 있게, 하지만 사장님이 동행하지 않으시니까 몸은 좀 가볍게 <laughs> 네, 해서 그렇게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책임감 있게. <laughs> 좀 편안하고 몸은 가볍고 마음은 무겁게 그렇게 가시죠.
네.
그럼 저희 회의 내용 좀 더 정리해서 이따가 오후에 사장님한테 보고 한번 같이 드리러 들어가시죠.
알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베트남 출장 관련해서 이제 보고 드리러 왔고요. 네. 이번에 삼 박 오 일 일정으로 출장 일정 짜봤고요. 처음에 하노이로 첫째 날 들어가서 이제 베이스 오일 관련 업체들 미팅하고 공장 방문해서 공장도 구경하고 만나기로 했는데요. 그때 사장님이 같이 오셨으면은 좀 좋았을 업체인데 이번에 못 오시게 되셔가지고 저희가 가서 열심히 좀 미팅해서 어, 포뮬러 계약이든 장기 계약이든 좀 논의를 추가적으로 해볼 예정이고요.
그 다음 일정에서는 이제 디졸 업체들을 만날 예정이고요. 디졸 업체 중에서는 저희 글로벌 업체가 지금 가장 중요한 업체 중에 하나입니다.
음.
그래서 언제부터 다시 공급을 재개할 수 있는지, 또 글로벌 시장은 어떤지 관련해서 얘기를 좀 나눠보려고 합니다.
제가 원래 사실 같이 조인하려고 했는데 갑작스러운 일정 때문에 미안하게 생각하고 <laughs> 근데 두, 두 분이 워낙에 뭐 경험이 또 있기 때문에 잘 하실 수 있을 거라고 보고요. 이번 미팅은 어, 애초에 planning 할 때도 말씀을 드렸지만 최근 베트남의 성과가 되게 좋습니다. 아시다시피 두 분이 굉장히 많이 노력하셔갖고 올해 아마 작년 대비해서 매출 신장만 한 삼십 퍼센트 이상이 될 것 같은데 지금 시점에서는 한번 고객들, 그동안 개발했던 고객들 다시 기반을 다지고 또 코로나 이후에 개방 이제 오픈한 지가 얼마 안 돼서 가서 고객들한테 인사도 해야 되는 시점인 것 같고, 그리고 앞으로도 장기적으로 꾸준히 공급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포착해야 돼요. 그래서 어, 현지 에이전트하고 잘 워킹해서 그런 기회를 좀 만들었으면 합니다. 제가 같이 갔으면 집 만들지 않았을까?
팀, 팀이 됐습니다.
네. 기본적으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은 안전, 이동 간의 안전, 그리고 코로나 특히 아직 완전히 종료되지 않았기 때문에 이 보건 안전에 더욱 또 유의해서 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잘 다녀오겠습니다.
네, 네, 잘 부탁합니다.
네, 저희 업무 보고까지 잘 마쳤고요. 베트남 이제 출장만 잘 다녀오면 될 것 같습니다. 베트남에서 뵙겠습니다. 네, 비행기 탑승 기다리고 있고요. 어, 베트남 가서 기존 고객들과 잘 미팅하고 또 새로운 비즈니스가 있는지 잘 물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베트남 하노이에 도착을 해서 지금 택시 잡으러 나가고 있습니다. 저 저번에 오월에 왔을 때는 진짜 엄청 더웠거든요. 도착했습니다. 네, 여기가 제가 하노이에서 묵을 호텔이고요. 한번 전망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노이 시내가 한눈에 다 들어오네요. 그럼 이제 옷 갈아입고 미팅 준비하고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고객사 공장에 도착했습니다. Xin chào!
진짜 진짜로
<laughs> 제가 판매한 base oil이 이 탱크에 저장되어 있다고 하는데요. 또 먼 타지에서 보니 굉장히 반갑습니다. 항상 뭐 이메일이나 메신저로만 연락하던 이제 고객사에 직접 방문해서 공장을 구경하게 되니 감회가 좀 새롭고요. 뭔가 좀 더 공장에 와보니 아, 믿을 만한 업체랑 내가 거래하고 있었구나 라는 생각을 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출장 중에도 시간이 남을 때마다 짬짬이 업무를 하고 있습니다. 밀린 업무가 많아서 조금 열심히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저는 둘째 날 일정 마치고 하노이 공항에 도착했고요. 한국으로 돌아가는 건 아니고 호치민으로 이동해서 내일부터는 호치민에 있는 고객들과 미팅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삼 일차 아침이고요. 출발하기 전에 오늘은 호치민의 아침을 보여드릴 텐데요. 호치민은 하노이랑 다르게 조금 더 활기차고 그런 모습을 보실 수 있을 겁니다. 네, 저희는 두 시간 동안 차를 타고 이제 거래처 공장에 도착을 했는데요. 어떤 미팅인지 설명해 주시겠어요?
네, 이번에 방문할 업체는 베트남에서 규모가 굉장히 큰 어, 이제 장갑을 만드는 회사인데요. 이 회사한테 저희가 이수화학 제품인 diaromatic solvent 용제를 공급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한동안 어, 코로나다 뭐다 하면서 이제 관계가 올해 초부터 중단이 됐었는데 어떻게 하면 다시 세일즈를 증대시킬 수 있는지 그런 것들에 대해서 차근차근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네, 그러면은 이제 저희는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물 대신 코코넛 워터를 주셨습니다. 저희는 지금 공장 투어 중이고요. 저희가 판매하는 제품이 완제품으로 생산이 되는 저희 거래처에 와 있습니다.
Diaromatic solvent란 용제랑 또 저희가 상품으로 trading하고 있는 윤활 기유를 원료로 해서 완제품을 만드는 베트남 내에 있는 현지 공장입니다.
네, 지금도 비즈니스를 하고 있긴 하지만 이제 거래처가 성장해야 저희도 성장하는 거기 때문에 이제 저희 거래처의 성장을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사 일차 시작입니다. 오늘도 미팅 잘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점심 미팅 마치고 지금 거래처랑 점심 먹으러 왔는데요. 베트남 로컬 식당을 한번 소개해주고 싶다고 해가지고 같이 따라와서 식사를 하러 왔습니다.
보수 종류죠. 보수 종류가 되게 많은데.
저는 포기하겠습니다. <laughs> I give up, I give up. 그냥 이만 원만 내면은 두 시간 동안 나가서 다 이렇게 오랜만에 출장을 와보니까 아무리 이메일이나 메신저로 모든 업무는 가능하다고 해도 이 베트남의 현실적인 지금 경제 상황이나 어, 저희 고객처들의 어, 고충이 어떤 것이 있는지 파악할 수 있는 좋은 시간이 되었고요. 앞으로 베트남뿐만 아니라 제가 담당하는 여러 나라들을 다니면서 직접 고객과 만나서 소통하는 그런 기회가 더 많아졌으면 좋겠습니다.